마광숙 엄지원이 의도치 않게 한동석 안재욱에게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이며 웃음을 자아냈다. 11회에서는 독수리 술도가를 지키려는 마광숙의 노력이 중심 이야기로 그려졌다. 그는 LX 호텔과의 납품 가계약을 따내는 데 성공했지만 주위의 도움을 받지 못해 난관에 부딪혔다. 특히 어머니 공주실 박준금이 남편에게 물려받은 도자기를 한동석에게 선물했다가 큰 문제를 일으켰다. 뇌물로 오해받은 것도 모자라 실수로 깨져버린 도자기가 알고 보니 중국산이었던 것. 이후 마광숙은 여러 번 고민한 끝에 한동석에게 길고 상세한 사과 문자를 보냈지만 돌아온 답은 단 한마디 네였다. 한동석은 장황한 그를 싫어했을 뿐이었지만 마광숙은 허탈함을 감추지 못했다. 한편 마광숙의 시동생 중 둘째 오천수 최재철의 아내 강소연 한수연이 새로운 악역으로 등장했다. 그녀는 마광숙이 독수리 술도가를 빼앗았다고 몰아세우며 오천수에게 이혼을 선언해 갈등을 더 키웠다.